우후! 됐어. 나 궁 있어, 나 궁 있어, 나 궁 있어. 설을 한다고? 아니지? 씨, 깜짝이야. 놀래라, 설하는 줄 알고 시겁했네? 어, 싹둑이 거 빼면 안 되냐고요? 그 싹둑이 거를 빼면 안 돼요. 그러면은 애가 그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죄송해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싹둑이 건 못 빼고 아마 썬더문님 거 빼고 어 줄게. 알았죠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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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! 나 아직 궁 있어. 나와! 오호! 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이게 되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야야, 설설설 기기기 설설. 오, 잠깐만! 나중 어디 가서 결혼 못 할 거야. 와! 아! 바로. 아이고, 좀 사라지고 나서 해도. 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뭐야? <laughs> 오케이, 누. <laughs> 설치하고 이 친구 어차피 여기 오겠지? 안 오냐? 오냐 안 오냐? 소리가 나냐 안 나냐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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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
공격팀 승리.
아! 해봐요. 어! 됐다. 와! <laughs> 오케누, 오케누! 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! 와! <laughs> 오케누 이거. <laughs> 아무튼 그런 게 좀 있어요. 제가 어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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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! 아, 일로 와! 안 돼! 일로 안 와? 으, 어, 어, 그들만의 리그 조용히 해라. 와! 아! 아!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! 아! 어, 어, 아! 아! 그 이제 저거 시간 조금 더 늘어났어요, 해체 시간. 그래서 이제 저런 거 꼼수 꼼수 오! <laughs> 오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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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는 거냐? 아! 아! <laughs> 아! 돌돌아! 가서 터뜨려! 뭐야 뭐야 뭐해? 저, 저래 저래!
쟤, 쟤 왜 저... <laughs> 야, 방, 방 봤어? 방 봐. 이게 대체 하나, 둘, 셋. 어, 뭐야? 이거 뭐시여? <laughs> 끊겼다. 끊겼다. 잠깐만. <laughs> 야, 이거 클립 따줄 사람? 야, 하나, 둘, 셋 하자마자 날라갔는데요? <laughs> 잠깐만. 아, 끊겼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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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한 명 남았습니다.